여러분, 공자는요, 우리가 조금 기억해줘야 될 것들이 있어요. 동양 사상가로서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요. 공자는 유교일까 불교일까 도교일까? 이걸 설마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유교입니다. 공자님은요, 아니 유교 사상을 창시하신 이분은요, 인간의 본성을 탐구하신 분이거든요. 인간의 본성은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고 봤을까? 악하다고 봤을까? 선하다고 봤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선한 것이요 라는 성선설을 주장했습니다. 전 지금부터 이 성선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성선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태어날 때부터 매우 매우 선한 상태로 태어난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한 상태의 본성을 공자님께서는요, 한 글자로 이렇게 정의하셨습니다. 어질다 인. 바로 무슨 인? 인이란 글자로 나타내셨습니다. 우리 인간은 선한 본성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요, 이 본성이 그냥 태어난 게 아니에요. 위에 계시면 무슨 늘이 있습니까? 하늘이 있습니다. 이 하늘이 이 선한 본성인 인을 부여했다고 봤습니다. 전달한 거죠. 전달. 근데 그거 아십니까? 인간은요, 태어날 때는 선하지만 인간이 자라나면서 온갖 안 좋은 욕구와 욕정들에 시달린다고 봤습니다. 이런 욕구와 이런 욕구에 해당하는 안 좋은 점들을 전 마이너스적인 가치로 갈게요. 네거티브하게 갈게요. 이런 욕구 따위가 우리 인간의 본성을 더럽힐 수 있다고 봤어요. 따라서 우린 이 욕구에 대해서 잘 참아내야 돼, 안 참아내야 돼? 참아내고 우리가 이것을 잘 보존하는 게 이 공자 철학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면 잘 보세요. 우리 인간은, 따라서 우리 인간은 스스로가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걸 유교적인 용어로 수기, 수양을 해야 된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기, 수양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나의 선한 본성을 유지함과 동시에 일종의 어, 선한 본성을 유지함과 동시에 세상의 어느 세상을 둘러봐도 하늘도 알고 땅도 알고 나의 이 선한 마음, 그리고 단 한 번도 거짓된 마음이 없는, 그리고 대중들에게도 그것이 당당하게 노출될 수 있는 상태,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이 상태에 접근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성인과 군자로 말이죠.